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오늘도 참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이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밤 확인하게 하시고, 또 우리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위로하시고, 또 주님 주시는 그 메시지가 우리의 마음에 심겨질 수 있기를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참 행복한 말씀 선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자리 주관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또 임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행복합니다. 예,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볼 텐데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두 절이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2020년 우리 교회 표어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의 후반절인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입니다. 이 구절에서 이 모든 것이란 마태복음 6장 31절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와 관련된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로 하는 그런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담아내고 있는 그런 의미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예수님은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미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 또 넉넉히 공급해 주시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은 먼저 구하는 제목이 아니다. 이것을 먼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행동이고, 신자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가 아닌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 먼저 구해야 할 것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구하는 것도 주실 뿐만 아니라 덤으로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입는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자들이 먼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니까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로 한 것, 예를 들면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이런 건 그러면 주님께 전혀 구하지 말아야 하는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필요한 일용할 양식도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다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은 신자들이 첫 번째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름지기 신자라면 먼저 구하고 먼저 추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지금 예수님은 우선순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뭔 하고 뭔 하지 마라 이 문제가 아니라 먼저 해야 할 것, 우선순위의 문제, 우리 신앙의 우선순위를 다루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46절에서 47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세리와 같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다 하는 것이고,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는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야 되는데 그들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존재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반드시 구별돼야 되는데 이것이 기독교인들의 거룩한 정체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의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먹는 문제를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광야 생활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입는 문제도 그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에요. 이렇듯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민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에 맞춰져 있는 것임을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밝혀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이 점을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가 먼저 구하고 추구해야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것들을 구할 수 있는 것인가? 이제 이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 그의 나라 또 그의 의라는 것은 어떤 동일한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는 병행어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의 나라, 그의 의라는 이 두 단어를 반복하면서 신자들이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흔히 보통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그런 내세적인 곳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성경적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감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때부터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은 눈에 보이는 그런 영토의 개념으로 설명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행하시는 영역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장 넘겨주시면 설명을 좀 해놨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의 의를 행하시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의를 행하시는 곳은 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선한 뜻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선한 뜻을 당신의 나라에서 행하실 때 하나님의 의가 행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가 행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에요. 정리하여서 말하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그런 땅의 개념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최고의 통치자로 당신의 의를 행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영역인데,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의 의를 이 땅에서 실현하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산상수훈 말씀 안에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이러한 관계성을 가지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이 예배의 장소, 이 수요 예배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성도들이 이 자리에 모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실현되는 이 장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실현되고 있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신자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죽어서 가는 그런 내세적인 공간으로 저승이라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는 재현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실현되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천국 비유처럼 겨자씨 하나를 심으면 그 풀이 사방에 퍼지는 것처럼, 그리고 밀가루에 누룩을 넣으면 그 밀가루가 그냥 구우면은 참크래커처럼 이렇게 되지만 누룩을 넣으면 붕붕붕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신자들을 통해서 팽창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신 그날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늘 이렇게 완성을 향해서, 극치를 향해서 확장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의가 실현되는 곳이고 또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이라면, 그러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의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나님 나라의 의의 표준, 기본은 하나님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제가 하나님 자신이 기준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즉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 곧 하나님의 나라의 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성품과 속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삼아 놓으신 겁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5장 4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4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의인 것인데, 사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입니까? 사실 불가능한 일이죠. 오늘 밤 누가 저한테 김 목사는 말씀을 저렇게 전하냐라고 하면 저는 그 상처를 쉽게 씻어낼 수가 없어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하는 것이 또 마냥 세상에서 의라고 하지는 않은 거. 만약 내 자녀가 맞고 돌아왔는데 아이고 잘 맞았다, 이걸 의라고 할 수 있는가? 이 복잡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원수를 사랑하고 자신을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이 그 원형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면서도 원수들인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고 또 자신을 박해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잖아요. 즉 이러한 예수님의 성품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성품을 이 땅에서 너희 성도들이 재현하고 실현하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그런 어떤 법칙, 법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니까 너희도 이렇게 행하라, 너희도 이런 자가 되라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성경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모든 의로운 행위들은 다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함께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수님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기 때문에 너희도 이렇게 하라. 하나님이 하셨기에 우리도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에 우리도 그렇게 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 신자들의 표준이고 목표이고 우리 신앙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먼저 충성하셨기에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먼저 복음을 전하셨기에 우리에게 전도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예수님을 닮자 이런 표현을 정말 자주 하잖아요. 우리 예수님 닮자. 근데 이 표현이 사실 어떤 의미냐면, 사실 그 표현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구하자라는 의미인 것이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이니까 우리가 예수를 닮자라는 그 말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자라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라는 그 표현 속에는 신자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 땅에 재현하고 증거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는 일을 최고의 우선순위로 잡고 살아야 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들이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이 원리 속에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하나의 원리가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단순히 내 몸을 쳐서 억지로 하기 싫지만, 내가 이렇게 예배 나오는 것이 싫고 전도하는 것이 싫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싫지만 그래도 내가 억지로 한다라는 그런 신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하셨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요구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항상 전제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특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라는 말에서 이 구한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기도한다라는 의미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한다라는 의미는 그것을 위해서 산다라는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에 먼저라는 말이 덧붙여지니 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 땅에 실현하며 살아가는 일이 신자들에게는 최우선의 가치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우리는 그저 착하다, 선하다 이런 개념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속성을 재현하는 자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 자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빛이라고 하시는데 사실 빛은 누구시죠? 참빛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 참빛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빛을 이 땅에 재현하는 그 빛들인 것입니다. 원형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빛을 비추는데 우리의 빛을 보면 누구를 발견하냐면 참빛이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빛을 성도의 착한 행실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행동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빛으로 살아가는 신자들의 모든 삶, 신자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성품, 그것이 재현되는 이 신자들의 모든 삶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남포교회 박영성 목사님이 수업을 하셨거든요. 이분이 수업 시간에 자주 강조하신 것이 기억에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직장에서 신우회를 만들지 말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신우회를 만들지 말라니, 직장 생활하면서 신우회도 좀 만들고 그곳에 가입해서 아침에 기도도 하고 점심에 모여서 기도도 하고 큐티도 하고 이러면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박영성 목사님의 말씀의 요지는 무엇인가 하면, 이 신우회 활동을 하는 정도로밖에 신자의 신앙생활이 나타나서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걸로 그치면 안 된다. 신앙생활은 신우회가 없어도 나타나야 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강조를 많이 하셨거든요. 신자는 직장에서 하나님의 의를 재현하는데 누가 쳐다보든 쳐다보지 않든 성실히 살고 정직하게 사는 자들이고 그것이 신앙생활이다라는 의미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루에 몇 시간을 빼서 기도하고 또 성경을 읽고 전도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의 의무를 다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는 1시간 기도하고 점심시간 일부를 빼서 전도하는 것을 했으면, 아, 나는 꽤 괜찮게 신앙생활을 했다. 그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마태복음 6장 33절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살아가는 일상생활 전체를 범주로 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직장에서는 직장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가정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학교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최선을 다해서 직장생활하는 것 자체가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신앙과 삶을 분리하여서 삶 가운데 얼마를 내가 11조 내어드리듯이 그렇게 떼어드리면 그것이 좋은 신앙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내게 주어진 하루의 시간 얼마를 드린다고 신앙생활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모든 생활에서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 그 하나님의 성품을 재현할 때 바로 그것이 신앙생활의 완성이고 우리가 그것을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일주일을 살아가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의 성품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 실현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 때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입는 문제는 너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가 된다라고 예수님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신자로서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 형편이 좀 더 좋아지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만 해결되면 교회 열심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일단 직장에서 성공하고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되고 이 일만 맞춰놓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신앙생활에 이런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는 것은 신앙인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이 어떠하든지 신자들은 오늘의 충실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오늘의 내 삶이 너무 보잘것없고 오늘의 내 삶은 그냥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오늘 그 날을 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모습이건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 재현하는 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신앙인의 자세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진들이 그러한 삶을 아주 잘 보여주었습니다. 특별히 요셉은 종으로 살아가나 감옥에 갇혀서나 또 총리로 살아가나 늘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던 그런 자였습니다. 요셉의 인생에 내가 총리가 되면 그때 제대로 하겠다, 일단은 내가 종이니까 대충 하겠다, 하나님 총리 삼아주시면 그때 하나님의 의를 정말 멋지게 실행하면서 살아보겠다라는 그런 다짐 따위는 없었습니다.
어느 자리, 어느 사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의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는 자로 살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 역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는 삶을 산다. 내일 죽는 것이 없습니다. 나는 오늘 죽는 거예요. 내일 염려해서 오늘을 대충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개떡 같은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빌립보서 4장 8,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 일주일에 몇 번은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어떤 사역을 내가 섬기고 하루에 얼마를 기도하고 전도하고 성경 읽는 것으로 맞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정황이 다 신앙의 범주 안에 있다. 우리가 사는 모든 삶의 정황을 다 다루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모든 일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배운 것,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말씀을 통해 배우고 나면 그걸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선교사가 되고 또 순교를 하고 큰 교회를 섬기고 큰 집회를 섬기는 것이 위대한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이 평안할 때도 있고 때로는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아픈 하루도 있지만 그 하나님과 관계한 신앙생활 전체가 우리 신앙의 영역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큰 교회에서 장로를 하고 집사를 해서 큰 사역들을 많이 섬기는 것은 참 훌륭한 삶인데 아무도 모르는 경주선교교회에서 한 집사로 이름 없는 성도로 살아가는 나는 도대체 뭔가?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제가 예전에 젊은 날에는 찬양을 그렇게 섬기다가 나도 수백 명, 수천 명 모인 데서 찬양 인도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아, 신나요 그냥. 중고등부에서 찬양을 섬기면 힘들어요. 한 30명도 안 되게 모여가지고 다 머리를 박고 있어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나는 뭔가. 그런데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laughs> 것입니다. 종으로 살아가나 감옥에서 살아가나 총리로 살아가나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살아가는 것이 제법 훌륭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를 때요, 우리를 유명해지게 하기 위해서 부르지 않았습니다.
내가 작고 연약한 교회에 널 보내니까 네가 그 교회를 크게 강성하게 유명하게 만들고 너도 유명해져라. 그래서 많은 곳에 간증하러 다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욕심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에요. 성경을 잘 읽어보십시오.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 우리는 유명해져서 교회를 대표하여서 간증하고 다니고 싶어 하고요. 그런 포부를 가진 자를 저 사람은 믿음이 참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타인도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경주 선교교회에 부르신 것에는 다 이유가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나의 삶 속에, 지금 오늘의 삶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시대의 구원을 베푸시고 복을 베푸시기 원하는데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 일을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일과 작은 일이 구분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재현하는 그 자리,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멋지지 않아도 됩니다. 큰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내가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내 옆집, 내 직장 동료, 학교 친구, 우리 자녀, 부모님들이 구원을 받고 복을 받잖아요. 우리가 속한 곳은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내가 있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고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죄와 사망으로 심판받을 수 없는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 유명해져서 큰 교회 가면 경주선교교회는 어떡합니까? 다 유명해져서 간증하러 다니면 석장동은 누가 전도합니까? 다 공부 잘해서 서울대 가면 동국대는 다 불신자만 남아서 누가 전도합니까? 믿음 좋은 사람 다 서울대 가버리면 큰일 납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원하죠. 다 그냥 서울대 <laughs> 보내고. 그럼 동국대는 누가 지킵니까? 내가 있는 그 자리, 내가 있는 그 형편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119로 함축시켜 놓으셨는데 이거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는데 그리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은 헌금을 얼마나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여서 어떻게 존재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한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의 전 생애의 인격과 우리의 전 생애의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살면 이 땅에서 우리가 고민하는 그 먹고 사는 문제, 그건 덤으로 주는 것이다. 사실 구하지도 않아도 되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초로 하여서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전 생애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요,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참 그냥 흩어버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 속에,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녹여내어서 성령님께 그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밤 그 삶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 최우선 가치를 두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